안녕하세요. 초보 도시농부 만덕지기입니다. 오늘은 4월 19일 수요일이거든요. 며칠간 날이 조금 흐립니다. 오늘 아침에 텃밭에 출근하다가 같이 공직에 있을 때 근무했던 허규상 선배님, 그리고 정달성 과장님, 반호정 계장님을 반갑게 만났습니다. 인연이 참 묘하죠. 그래서 그분들에게 저도 잘 지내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, 커피를 한 잔 대접해야 되는데 저 잘 데가 없어가지고 그냥 보내는 게 조금 아쉽습니다. 어쨌든 오늘 하루 즐겁게 시작하시길 바랍니다. 유채꽃 한번 보시죠. 지금 절정입니다. 너무 예쁩니다. 저꽃이 멋있죠? 혼자 즐기려니까 좀 미안한 감도 있습니다. 지난 3월 20일자 영상에 제가 쪽파 뿌리 심기를 한번 했거든요. 그 결과 실패했어요. 왜냐하면은 어제 땅을 디비 보니까 애들이 다 녹고 안 돼요. 그래서 쪽파는 결국은 쪽파시 종구를 통해서 얘들이 자라는 것 같아요. 그래서 <laughs> 뿌리 가지고 쪽파를 심는다는 거는 힘들다는 것을 제가 보여드렸습니다. 바로 옆에 보면은 요게 다 겨울을 난 쪽파거든요. 요걸 제가 아마 씨를 종구를 받아서 한 달간 말렸다가 가을에 쪽파 씨를 파종하겠습니다. 지금 보신다시피 씨앗이 지금 올라왔죠. 씨방이. 근데 대파와 달리 쪽파는 이 씨방이 씨가 안 돼요. 그리고 결국은 요 밑에 있는 뿌리, 쉽게 말하면은 그 종구를 말렸다가 심거든요. 그래서 얘들은 꽃은 피지만은 결국은 씨가 안 된다는 걸 알아주시고, 그죠? 요 씨가 대파처럼 맺히지만 얘는 씨가 안 돼요. 결국은 종구를 받아서 결국은 쪽파 모종을 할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제가 새로운 사실을 알았습니다. 위에 꽃은 피긴 피는데 그냥 씨가 안 된다는 걸 알아주시고, 그리고 요 정도만 해도 그 종구가 많이 나오거든요. 그래서 한 5월 말 정도 되면 애들이 누렇게 누워져요. 그때 뽑아다가 말려서 한 9월 정도 다시 심도록 하겠습니다. 어쨌든 쪽파 뿌리로 파종하는 거는 권장하지 않겠습니다. 어차피 농사를 하면서 좀 시행착오를 겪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시범적으로 한번 보여드렸는데, 일단 쪽파 뿌리 파종은 실패했다는 걸 말씀드립니다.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